안녕하세요, 빈츠입니다. 빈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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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츠입니다. 반가워요. 어, 오늘은 또 오랜만에 돌아온 소네트 읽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뭐 따로 소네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구독자, 구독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대충 아실 것 같고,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들으시면 시구나 아실 것 같아서 따로 설명은 안 드리고 바로 팔십일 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소네트 들으시면서 푹 주무시길 바랄게요. 소네트 팔십일 번입니다. 그대 묘비명을 쓸 만큼 내가 더 오래 살거나 아니면 나 흙이 될 때까지 그대가 더 살거나 어떤 죽음도 그대의 기억 앗아갈 수 없어라. 나에 대한 하나하나가 깡그리 잊어진다 해도 나는 한번 가버리면 이 세상 모두 끝이지만 그대 이름은 이 시에서 영원히 살아있으려니 흙은 나를 품고 그저 그런 무덤 하나 주지만 그대는 사람들 눈 속에 깊이 깊이 누워있어라. 내가 쓴 다정다감한 시가 그대의 기념비려니 이 세상 모든 생명의 숨소리가 사라지더라도 아직 창조되지 않은 눈이 그 시를 음미하고 앞으로 태어날 혀가 그대의 존재를 말하리라. 숨결 끊임없이 이어지는 사람들의 입속에서 그대 영원히 살리라. 죽지 않는 내 시 곁에서.
소네트 팔십이 번입니다. 그대는 내 시와 결혼하지 않아. 뭇 시인들 그대 보며 노래하리. 줄줄 바치는 대로 반짝거리니 시시한 시구 하나 없다 하리라. 자색이든 지식이든 매연하기에 그 값을 나는 못다 헤아리려니 푸르른 나날에 더 푸른 손짓을 그대는 새로 찾아 나설 수밖에. 그리하기는 하지만 붓 시인들 칠하고 덧칠하며 재주 부리려니 있는 대로 속살 말하는 친구가 보는 대로 그대 그린다 하리라. 분칠은 핏기 없는 벌에나 하길 그댄 그저 욕되는 짓이려니. 소네트 팔십삼 번입니다. 그대가 화장이 필요하다. 여긴 일이 없으니 이미 아름다운 그대 화장한 적 없었노라. 나는 알았어라 아니한다 그리 생각했어라. 빚진 시인의 메마른 언시보다 그대 나음을. 그러니 그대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했어라. 당신이 이렇게 있기만 해도 잘 드러나기에 그대 안에서 커가고 높아지는 그대 가치를 잘난 필치만으로 보여주기엔 어림없으려니 내 침묵은 죄악이라 그대가 여길지 모르나 차라리 벙어리 되는 게 더 없는 영광이여라. 다른 시인은 생명 불어넣다 무덤 부르지만 나는 침묵으로 그 아름다움 그대로 두나니 그대 눈 하나하나엔 시인이 하는 찬미보다 더한 생명이 오롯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라. 소네트 팔십사 번입니다. 그대만이 오직 그대라는 말보다 더하게 찬양할 시인은 누구인가? 그대 몸에만 자라나고 보여주는 아름다움은 그대에 갇혀 있거늘 누가 그대의 작은 빛도 못 주면 글재주는 말라 비틀린 껍데기뿐. 그대만 그대라. 시인이 시인하면 그 시는 이내 빛나는 품격되리. 그대 안에 쓰인대로 옮겨놓길. 자연스런 아름다움 안 망가지게 모방으로 시인은 유명하게 되어 시는 어디서든 감탄을 부르리라. 그대 칭찬에 아부에 빠져든다면 축복은 저주품에서 썩어가리라. 소네트 팔십오 번입니다. 입 다문 내 뮤즈시는 예의 바르게 침묵하리라. 그대를 찬미하는 시가 화려하게 창작되는 동안 귀중한 시구는 모든 뮤즈신에게 다듬어지면서 황금 펜촉으로 시적 경감은 품격을 보존하노라.
다른 시인들 시 곱게 쓸 때 난 침묵 곱게 하고, 능력 있는 시인들이 펜으로 정교하게 다듬어낸 모든 찬가에다 대고 늘 아멘이라고 외치노라. 무식한 목사가 하듯 그대 예찬할 때마다 나도 그래 맞아요 하며 최고의 찬사에다 맞장구 더하노라. 하지만 이는 생각뿐이려니 그대를 향한 사랑은 마음 저만큼 앞서 있지만 말은 맨 끝에 있어라. 그대 시인들의 숨결 같은 시구도 귀히 여기고 내 가슴이 침묵으로 하는 말도 귀담아 들어주길. 소네트 팔십육 번입니다. 한없이 소중한 그대가 주는 상을 받기 위해 시인이 돛을 펼치며 자랑 가득 시를 낭난히 원숙한 내 시상 떠돌다 머릿속 관에 묻히고 시가 자라는 모태를 무덤으로 만들어버리니 저인의 경지로 시 쓰는 법을 악마에게 배운 그 시인의 영혼이 날 이리 죽게 만들었는지. 아, 내 시를 놀라게 한 건 그 시인 아니어라. 밤마다 그대를 도와주는 친구들도 아니어라. 밤이면 지혜로 흘리는 정 많은 진한 귀신도 아니어라. 그 누구도 나를 침묵시킨 승리자로 자랑하진 못하리니 그런 일에 그 어떤 두려움 당치도 않으리라. 허나 그대 얼굴이 그 시인의 시로 차 있다면 난 쓸거리를 잃고 내 시는 시들시들 하리라. 소네트 팔십칠 번입니다. 잘 가요. 그대는 내가 소유하기에 과분하여라. 아마도 그대는 자기 가치를 잘 알고 있으려니 진가 담은 권리증서는 그대 날개에 달아주어 그대를 감았던 인연의 끈은 모두 날라가리라. 허락 없이 어떻게 그대 바짓자락 붙잡을 수가. 그러한 보물 가질 자격 감히 내게 있을 리가. 이 아름다운 선물은 내가 받을 사유 없으리니 내 특권은 만기되어 그대 품으로 돌아가리라. 그대 내게 베푼 이유는 자기 진가를 몰랐기에, 아니면 나를 잘못 보아서 마냥 믿어버렸기에 내게 보낸 그대 커다란 선물은 이젠 제자리로. 잘못 온 것이니 주인 찾아 다시 돌려보내리라. 발랑대는 나비 되어 그대 한없이 빠져보니 꿈에선 왕인데 깨어보면 지나가는 뜬구름만이. 소네트 팔십팔 번입니다. 그대가 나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장점 멸시하는 눈초리로 바라볼 때 그대와 손잡아 나와 맞서 싸우리니 거짓을 보여도 그대가 맞다 하리라. 나 못난 점을 이리 내가 잘 알기에 그대 편에서 내가 저지르고 숨겨둔 허물을 이야기로 만들 수 있으리라. 나를 버림으로 크나큰 영광 얻도록 이리하여 나도 역시 이득을 보리라. 온갖 사랑을 온통 그대에 기울이면 나 자신에게 스스로 상처가 되어도 그대 이득인.
나 또한 두 배 이득. 이것이 내 사랑, 나 그대 것이 되니 어떤 모욕도 추함도 다 짊어지리라. 어, 소네트 팔십구 번입니다. 허물있다 그대가 나를 버린다 하면 나는 그 허물 낱낱이 털어놓으리라. 절름발이라 하면 바로 다리를 절리라. 그대가 하는 말에 어떤 변명 안하리. 내 사랑아, 사랑 바꾸려 구실 달아도 내가 받는 지옥 하나도 별것 아니리. 그대 뜻이면 스스로 모욕 감수하려니 얼마든지 아는 척도 안 할 수 있으리. 그대 가는 곳을 더는 못 따르려니와 달콤한 그 이름도 입에 안 담으려니 속되게 행여 낯익다고 아는 채 하여 욕되게 그 이름에 먹칠은 안하리라. 그대 위에 나 자신과 맞서 싸우려니 그대 미워한 자 내가 어찌 사랑하리. 소네트 구십 번입니다. 나를 미워하려거든 지금 바로 하기를. 세상이 작당해 발걸음 방해하는 지금 짓궂은 운명과 손잡아 날 굴복시키고 뒤늦게 고통 준다고 달려들지 않기를. 아, 마음이 슬픔에 젖다가 말라갈 때 이겨낸 슬픔 돌아서 들이치지 않기를. 하기로 약속한 파멸 나중으로 한다고 밤새 바람에 아침엔 비까지 내려서야 떠나려면 마지막 순간 아닌 지금이길. 하찮은 빗물이 나를 붙들고 흔들어도 최악의 운명이 휘두르는 뜨거운 힘에 처음부터 데이도록 맛보게 해주기를. 가슴 살짝 일렁이다 그대 잃어버리면 세상의 눈물들은 더는 눈물도 아니니. 소네트 구십일 번입니다. 어떤 이는 가문을, 어떤 이는 기량을, 어떤 이는 재산을, 어떤 이는 체력을, 어떤 이는 유행조차 맞지 않는 옷을, 매나 사냥개를, 아니면 말을 자랑하리. 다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기쁨 찾아 누구든 기질에 맞게 즐거움 찾으리라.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니 그대 사랑은 고귀한 가문보다 귀하고 돈보다 값지고 비싼 옷보다 고급지리. 더 나은 사랑으로 이들을 등가하리라. 매나 말보다도 커다란 기쁨이 되려니 그대 소유함은 뭇 남자들의 자랑거리. 한 가지 슬픈 건 그대가 다 가져가도 날 가슴 아리게 놔두는 눈이 먼 사랑. 소네트 구십이 번입니다. 그대 내게서 몰래 떠나는 그런 나쁜 짓을 해도 나 살아있는 동안 그대는 늘 또 다른 나이려니 그대 사랑 머물지 않는다면 내 삶은 더 없어라. 나에게 삶이란 그대 사랑으로 먹고 숨쉬는 것. 최악의 순간에도 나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리라. 먼지 같은 잘못으로도 내 생명 다 소진할 수도. 그대 변덕에 따라 내 삶이 흔들려 가기보다는 내 안에 더 나은 나 있다고 스스로 알아버리라. 그대 들쑥날쑥하며 나를 괴롭히지는 못하리니 어차피 내 목숨은 그대의 변심에 달려있기 때문. 아, 나는 얼마나 행복한 권리를 누리고 있는가. 그대 사랑받고 죽을 수 있다면 그게 행복이지. 허나 아무 흠없는 축복된 아름다움 어디 있나. 그대 잘못 저질러도 못 봤으니 나는 모르는 일. 소네트 구십삼 번입니다. 그대 진실하다 믿으며 살아가리. 알아도 넘어가주는 연인이 되어 낯설게 변해도 여전히 사랑이라. 마음 딴 곳에 있어도 나와 같이 그대 눈엔 미움 머물 수 없으니 바람도 모르리라 그대의 눈빛을. 얼굴엔 가면 쓴 가슴의 역사가 어두운 찌푸림 어색한 주름살로 그대를 창조한 하늘은 말하리라. 얼굴엔 달콤한 사랑 머무른다고. 그 머릿속이나 가슴속 어떠하든 그대 얼굴은 사랑스러움만 가득. 실은 향기가 겉모습과 다르다면 그대 미모는 이브의 사과가 되리. 소네트 구십사 번입니다. 남 괴롭힐 힘이 있어도 아무 괴롭힘 없이 할 것처럼 하면서 실은 하지 않는 사람들. 남 감동시켜도 자신은 돌같이 얼음같이 움직임 없이 차게 유혹에는 느릿느릿 하늘 은총을 반듯하게 물려받은 사람들은 자연의 불을 아끼고 낭비 하나 안 하리라. 그들은 자기 얼굴 주인이자 소유자이지만 다른 이들은 번지르르한 집사일 뿐이리라. 여름꽃은 혼자 피어나고 시들시들해져도 여름을 더욱 여름답게 향기롭게 꾸미려니. 하지만 그 꽃 몹쓸 병이라도 걸리게 되면 그 아름다움 보잘것없는 잡초만 못하리라. 향기로운 꽃도 하는 짓 따라 쉰내 퍼지니 썩어가는 백합은 잡초보다 더한 악취여라. 어, 이제 소네트 구십오 번을 읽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을 얼마나 달콤하게 만들려 하나요? 향기로운 장미꽃을 갉아먹는 벌레같이 피어나는 고운 이름에다 얼룩을 묻히고 감미로운 향기에 그대의 허물을 감싸지요. 그대의 젊은 날을 이야기하는 혓바닥도 그대의 방탕에 음란하다 병을 하더라도 비난을 한다 해도 찬사가 되어버리기에 그대 이름에다 악담해도 축복이 되리라. 아, 살기에 이 얼마나 훌륭한 저택인가. 악덕이 살집으로 그대를 선택하였으니 아름다움의 천으로 모든 오점을 가리고 눈이 마주한 모두는 아름답게 변하리라. 사랑하는 그대, 이러한 특권을 조심하길. 더없이 강한 칼도 잘못 쓰면 상하느니. 어, 오늘은 이렇게 소네트 팔십 번부터 구십오 번까지 읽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이제 진짜 어, 소네트 완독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그때까지 열심히 어, 영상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